안녕하세요. 배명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우리 배명고등학교의 대표적인 인성교재인 송죽의 길입니다. 송죽의 길은 실용한자 천팔백 자와 참된 예절에 대하여 마음을 닦는 이야기, 그리고 이야기로 엮는 생활한자로 구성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자를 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사성어 알아두기. 과즉물탄계. 과실을 범했으면 즉시 거리낌 없이 고쳐야 한다는 뜻으로 잘못을 저지르면 고치기를 꺼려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과즉물탄계. 허물과 고즉 말물 꺼릴탄 고칠계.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군자가 신중하지 않으면 위엄이 없고 학문도 굳건하지 않게 된다. 충실과 신의를 위주로 하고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벗으로 사귀지 말고 잘못을 저지르면 고치기를 꺼려하지 말아야 한다. 과즉물탄계.
여기서 군자란 학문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글은 공자가 제자들, 특히 그 중에서도 어린 제자들에게 학문에 임할 때 바람직한 태도에 대하여 설명한 것입니다. 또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벗으로 사귀지 말라는 말은 어린 학생들이 자기보다 못한 자를 사귀게 되면 상대적으로 자기 자신을 과시하거나 나태해질 것을 우려한 것이며 자신보다 나은 친구를 사귀어 보고 본받아 더욱 노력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혹 잘못을 저지르면 고치지, 고치는 것을 절대 부끄러워 말고 즉각 고쳐서 다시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한자를 쓰고 고사성어를 익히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여러분의 실력과 인성의 성장을 위해서 꾸준하게 작성하기를 바랍니다.